다 간다고.
킥킥.
네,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님입니다.
오늘은 할리갈리를 할 거예요. 이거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누가 먼저 할래? 가위바위보. 나님님이 이기셨어요.
네. 이게 제가 할리갈리 거치대로 했는데 되게 많이 떨어질 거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거치대 했어요. 네. 그럼 너 먼저 해야 되지.
뭐 이제 잘.
잘못 치면 줘야 되는 거 아시죠? 빨리 해야 재밌는데.
아, 근데 빨리 하면 땅!
이쪽으로? 이쪽.
아,
되게
아씨.
누르고 싶어.
아, 내가 먼저 했다.
네, 나님님 이기셨고요.
헷.
개객 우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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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엣.
그거 알아? 나 2장 남았어.
어?
2장 남았었었어.
그래. 어떻게 알았어?
5개처럼.
<laughs> 멍 때리고 있었네, 내가.
해라, 해라. 어?
뭐야? 오예, 한 장.
아, 어? 나 안 냈는데요.
중 쳤잖아.
어? 섞어. 그거는.
이것도?
응.
해야 돼.
시작.
어차피 네 거잖아. <laughs> 섞어, 섞어. 깨깨, 깨깨, 찌짓. 전 미니 뭐 낼까요? 미니 가운데.
나부터?
나 혼자?
그래.
땡.
아, 그거 뭐야? <laughs> 3개, 2개.
응, 해.
이걸.
아.
<laughs> 뭐하심?
아하. 안녕.
아, 6.
민카드 끝났어.
끝났네?
아니, 네가 계속 해야지. 그 다음 내가 역전할 수 있잖아.
아니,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가 됐잖아.
안 되지. 덮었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마시고 싶나? 잠깐만.
기갑나. 나 이거 봐봐.
이렇게는 안 돼?
되지. 어? 뭐야? 이거 봐요. 어, 흉터.
개?
응.
어, 미친.
아, 아파.
어떡해? 우리 신발 어떡해?
엄마 아파.
우리
괜찮아. <clears throat> 할 수 있어. 아, 우리 여기서 끝내자.
그럼 다시 하자. 이제
여기
끝내자.
20으로 하자.
딩글딩글이에요.
어?
20.
그게 뭐야? 그래? 야. 니마. 맞아, 내가.
1, 2, 1, 2, 3, 4, 5, 6, 7, 8, 9, 10. 이런 카드 많이 안 해봤는데.
블루 블루.
내가 반드시 이기고 만다.
8, 9, 10. 몇 장이나 세어봐.
심심하실 것 같아가지고.
3, 4, 5,
1, 2, 3, 4,
페랭이, 사랭이.
7, 8,
2, 4, 6, 8, 11, 12, 10.
잠깐만. 나 또 봤어. 1, 2, 3, 4, 5, 6, 10, 1, 2, 3, 4, 5, 6, 7, 8, 9, 10.
심심하시죠? 입니다.
됐어.
나부터.
객푸도.
응.
밍부.
야, 이런 거 없다.
응. 보여드리자. 가까이.
잠깐만.
나도.
이렇게 쓱 한 다음.
<clears throat> 4번 8초 했습니다. 아, 나 누를 뻔했어.
보는 거. <laughs> 나이스 샷.
이것만 하고 다른 게임 가지러 가자.
어떡해.
잘, 아주 잘. 빨리.
또 불이 되면 어떡하려고.
하나 안 죽어. 많이 그렇게 봤어. 우리 집 강아지한테 오늘 또 맞고 왔어.
와. 나 진짜 잘하는데.
아니 있잖아, 집에서 우리 집도 강아지를 키우잖아.
엄마야. 응.
근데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니를 만나려고 나오는데 걔가 안 나와가지고 발로 찼거든. 나와라고 계속 하다가 강아지가 그랑다면서 달려들었어.
응.
그래서 그냥 나왔어.
객.
아, 왜 내가 먼저 봤는데 내가 모르지? 아 진짜 나 이렇게 해가지고 보고 있었거든.
응.
내가 냈는데도 몰랐어.
진짜 어이가 없다. 이제 보면 안 된다. 원래 보면 안 돼. 뭐냐 진짜.
아,
아.
아, 나 이거 갠 줄 알았어. 아, 저 뒤에 있는 쿠션이 강아지인 줄 알았어요. 해.
<laughs>
미안해, 일부러 그랬어는 아니고 실수로 그랬어.
잠깐만.
아, 나 <clears throat> 내가 지금 내가 딩글딩글 오자고 한 이유가 그거였거든. 그거 포켓 당구하고 그거 하려고.
응. 근데 못하잖아.
배드민턴. 아, 나 하는데.
어, 개 있는데.
해봤어.
어.
밤에
그냥 무시하면 돼.
한다?
아, 남자 한 명 데리고 와야 돼.
어.
강아지 찾을 남자 개.
왜 바나나 맛?
누구지?
<laughs> 너 왜 바나나 맛? 어?
9개, 9개야.
응, 5개잖아.
9개.
5개.
다른 사람 것까지 합치잖아.
5개라서 이렇게 딱 한 거잖아.
9개.
그거랑 상관없지.
왜? 그래, 일단 때려치우자.
이게 5개잖아. 모임?
일단 너가 이겼다. 너가 이겼다.
이거 끝내자고?
그럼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
빠이.
안녕.